청주시가 고액 체납자에 대한 세금 징수를 강화합니다. 다른 지역에 사는 관외 체납자를 추적해 가택 수색하기 위해 제주도 출장까지 나섰는데요. 단속 현장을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도의 한 주택에 청주시 공무원들이 찾아왔습니다. 청주시에 내야 할 지방소득세 삼억여 원을 내지 않은 고액 체납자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방세 징수법 삼십삼 조, 삼십팔 조, 사십팔 조에 의해서 가택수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청주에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집안 곳곳을 샅샅이 살피자 귀금속, 현금 등이 연이어 나옵니다. 모두 압류 대상입니다.
귀금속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현금 같은 경우는 일 차 조사에서 회수를 하고요. 납부를 안 해주신다 그러면 육 개월 안에 저희가 자산관리공사를 통해 가지고 공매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주가 아닌 지역에 사는 청주시의 관외 지방세 체납자는 모두 백오십여 명, 취득세, 지방소득세 등 이들이 내지 않은 세금이 오백여 건, 오억여 원에 달합니다.
재산을 은닉하고 어, 고의적으로 그 체납액을 납부하지 않는 그런 고액 체납자에 대해서는 끝까지 어, 추적 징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앞서 청주시는 일억 원 이상 고액 체납자에게 압류한 감정가 천삼백여만 원 상당의 귀금속 백칠십여 점을 압류해 공매 처분하기도 했습니다. 청주시는 고의적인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해 가택 수색을 비롯해 동산과 금융자산 압류, 명단 공개, 출국금지 등의 징수 조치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